티비 현서야. 이번에 무료 삼 탄 오빠한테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탄은 삼 탄은 일단 수건이 필요해요. 수건. 수건. 수건, 수건. 뭐야, 수건 어디 갔어? 수건. 자, 수건이 완료되었습니다. 자, 수건을 땅바닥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, 딱 이렇게 펴주면은, 그러면은 이렇게 오빠가 갈 때, 어, 이렇게 넘어지겠죠. 그런 몰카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두두 방석이 필요해요. 두두 방석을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은, 막 이렇게 걸어갈 때 핸드폰을 막 보고 있을 때 이렇게 막 해가지고 이런 다치는 그런 미션입니다. 그러면 오빠가 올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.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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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 아, 안 왔네요, 이번에도. 아, 이게 십 도 넘었는데. 아. 네, 이번에도 몰카 실패이니까. 아, 안 돼 있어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그럼 안녕. 알림 설정 딸랑 딸랑. 이게 지금 현서티비 현서예요.